안녕하세요. 제가 국민들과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다 쉬었는데 괜찮죠? 광주 전남 주민들의 마음은 우리나라가 과연 자유롭고 평화로운 자유민주주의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것 아니었습니까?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광주 전남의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 피 흘려 헌신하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유가 빠져가고 있습니다. 자유가 훼손되고 있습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제 우리 자유한국당이 자유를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이 땅의 자유를 지켜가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유의 근간은 삼권 분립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 정부가 먼저는 행정부를 장악했습니다. 선거로 이겼습니다마는 그 이후에도 공무원들이 말 한마디 하면 마음에 안 들면 쳐버려요. 이게 민주국가입니까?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는 사법을 장악했어요. 헌법 재판소도 장악했어요. 여러분, 대법원의 대법원장이 특정 세력의 멤버였던 거 기억하시죠? 네. 이래가지고 법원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정권의 입맛에 맞는 결정을 할 위험이 아주 많죠? 네. 또 실제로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대법관들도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들을 데려다 세웠어요. 이래서 공정한 재판이 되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헌법재판소도 장악했습니다. 헌법재판관 9명 중에 6명이 좌파 사람들이에요. 공정한 헌법재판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이렇게 사법부와 헌법재판소를 장악한 이 정부가 이제는, 이 정권이 이제는 의회까지 지배하려고 해요. 그래서 패스트트랙으로 선거법 개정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의도를 아시겠죠? 네. 그러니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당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이런 잘못된 입법부 장악 시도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장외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로 해서 되지 않으니 그래서 장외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잘했습니까? 잘 못했습니까? 사법부까지 장악되고 나면 그 다음에 되어질 일들은 뻔합니다. 260석, 300석 중에 260석이 말이 됩니까? 그게 민주국가입니까? 결국 이 정부는 독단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국회도 운영하는 그런 독재 국가를 만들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수사기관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많습니다. 이미 많아요. 검찰도 있고 경찰도 있어요. 15만 경찰, 2만의 검찰이 있어요. 그게 수사기관이 부족해서 더 수사기관이 필요한 상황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도대체 공수처 필요합니까? 아닙니다. 공수처는 우리 국민들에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공수처는 이 정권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정권적 이익에 따라서 수사기관을 만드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닙니다. 안 되죠. 그러니 저희가 앉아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이제 공수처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검찰에서 이 정부 입맛에 들지 않는 수사라면 공수처가 그 사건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검찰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공수처가 그 사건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공수처가 수사하면 그 사건 공정하게 되겠습니까? 이 정권의 입맛에 맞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 하려고 공수처 가져오겠다는 거예요. 공수처 만들겠다고 하는 거예요. 공수처가 여러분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하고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걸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입맛에 맞지 않은 사람 치려고 하는 거예요. 이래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정권 독재 정권으로 가고 있다 말하는 것입니다. 옳습니까? 틀립니까? 이런 정부, 이런 정권 우리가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늘 이 상황을 보세요. 우리들만으로 부족하죠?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저희를 밀어주십시오.
경제 살릴 당 자유한국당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정부 경험해 보셨죠? 경제 다 망가뜨렸죠? 소상공인들 다 문 닫게 됐죠? 자영업자들 괜찮습니까? 실업자 얼마나 많아졌어요? 특히 청년들 4명 중에 1명이 실업이에요. 이래도 되는 겁니까? 누가 이 나라 경제 이렇게 망가뜨렸습니까? 우리 자유한국당이 청년 경제를 살려내고 민생 경제를 살려내고 서민 경제를 살려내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저희는 경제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일어섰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힘을 보태주시겠습니까? 우리들에게 이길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로운 대한민국 만드는데 힘을 보태 주십시오. 이 나라 잘 사는 나라 만드는데 힘을 보태 주십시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아들과 딸 잘 살 수 있게 하는데 여러분 힘을 보태 주십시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